안녕하세요. 리치써클TV입니다. 바이너리 옵션 캔들차트 포인트 타점 19번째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강좌는 요즘 일본에서 인기 바이너리 트레이더들에게 소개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인증을 한 강좌입니다. 평균적으로 10명 중에 8명이 만족을 하고 승률을 높일 수 있게 되었다고 인증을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승률이 무려 96.8%라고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강좌는 다른 강좌와는 좀 다르게 1분 거래가 아니고 2분 거래나 5분 거래에 최적화되어 있는 강좌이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수로 1분 거래를 하셔서 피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이 강좌의 경우는 횡보장이나 변칙장에서도 승률이 많이 떨어지지 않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포인트 타점이라 해도 변칙장이나 횡보장에서는 승률이 떨어지기 마련이지만 이번 강좌는 스토캐스틱을 이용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타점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꽤 인기를 끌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겠죠. 그럼 이번 강좌의 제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목은 OS와 스토캐스틱의 위아래를 확인해라 입니다. 이번 강좌에서 어떤 지표들이 이용되고 이 지표들은 어떤 원리를 이용해서 타점을 잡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표는 두 개의 지표가 들어가고요. 쓰여지는 지표는 스토캐스틱과 OSMA입니다. 지표의 상세한 설정값은 회원님들께만 공개하겠습니다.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무료 회원가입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알고 싶으시다면 바로 톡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스토캐스틱이라는 지표의 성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토캐스틱은 차트의 과열성을 파악할 수 있는 테크니컬 지표입니다. 차트의 과열성이 뭐냐? 바로 시장의 과매도와 과매수를 의미합니다. 과매수와 과매도를 알려주는 대표적인 지표로는 RSI와 CCI 등도 있습니다만 스토캐스틱은 근본적인 개념과 계산식이 많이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RSI의 경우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 변화량의 평균값을 구해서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하지만 스토캐스틱은 최근의 가격과 저가, 고가 어느 쪽에 가까운가를 퍼센테이지로 표시하는 형태입니다. 쉽게 말하면 차트라는 것이 많이 올랐다 싶으면 내려가고 많이 내려갔다 싶으면 올라가게 되는 파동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가 과열 구간에 들어서게 되면 하락하거나 반등할 것을 예상할 수 있는데 이러한 속성을 지표화한 것이 바로 스토캐스틱입니다. RSI보다 판단 방식이 심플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치적으로 80%에 도달하면 과매수, 20%에 도달하면 과매도로 판단합니다. 이번 노하우 강좌에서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메인선과 시그널선의 golden cross와 dead cross를 이용하게 될 것입니다. 상세 설정값이 이전 강좌와 다르게 설정되어 있으니 절대로 마음대로 설정하지 마시고 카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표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지표는 저희 강좌에서 이제껏 소개해 드린 적이 없는 처음 소개해 드리는 지표입니다. 바로 OSMA 지표입니다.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MACD oscillator로 표기됩니다. 이동평균 oscillator라고 하기도 하고요. MACD의 평활선 또는 신호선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계산식 자체가 MACD에서 시그널 값을 뺀 값입니다. 한마디로 OSMA는 MACD 보조지표에서 MACD가 신호선과 교차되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 있으며 추가로 과매도, 과매수 전환을 파악하는 데 용이합니다. OSMA는 직관적인 히스토그램으로 표시가 되고요. 히스토그램의 막대가 0점 위에 있으면 MACD 값이 MA, 이동평균 값보다 크다는 의미입니다. 0점 아래에 있으면 그 반대겠죠. 즉, 추세를 추적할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지표를 이용해서 포인트 타점을 찾게 될 것입니다. 지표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표 강좌에서 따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를 보면서 포인트 타점 찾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그럼 일단 매수 포인트 타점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체크를 해놓은 캔들이 매수 타점 포인트인데요. 타점 포인트 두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stochastic의 lower band, 즉 하한 기준선 아래에서 golden cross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파란색 메인선이 주황색 시그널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은 모양, 이것이 golden cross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인선이 시그널선을 위쪽으로 뚫었죠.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조건이 충족되신 거고요. 첫 번째 조건을 확인하셨다면 두 번째 조건, OSMA의 히스토그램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OSMA의 히스토그램이 제로 라인의 아래쪽에 위치해 있다. 이러면 두 번째 조건이 충족되신 겁니다. 이 두 가지를 확인하셨다면 다음 캔들에서 매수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포인트 타점도 깔끔하게 매수 양봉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매도 포인트 타점 찾아보겠습니다. 매도 포인트는 매수 포인트의 정반대의 포지션을 찾으시면 되니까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체크해 놓은 이 포지션이 매도 포인트인데요. Stochastic부터 보시면 upper band, 즉 상한 기준선 위에서 데드 크로스를 확인하시면 되겠죠. 즉 메인선이 시그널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파란색 메인선이 주황색 시그널선을 아래쪽으로 뚫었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로 매도의 첫 번째 조건이 충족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OSMA를 보시면 되는데요. OSMA의 히스토그램이 제로 라인을 기준으로 위쪽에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었다면 다음 캔들에서 매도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다음 캔들 확인해 보니까 꼬리 없이 강하게 장대 음봉이 나온 게 확인되네요. 지금 멈춰진 차트를 보고 확인하는 거니까 보기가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움직이는 차트에서는 마지막 움직임을 예측하셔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집중을 잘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전 차트를 좀 더 확인하면서 포인트 타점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차트에 포인트 타점을 미리 이렇게 체크해 놓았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타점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매수 포인트 타점이네요. 첫 번째 매수 포인트 타점, 첫 번째 조건 보니까 stochastic의 하한선 기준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하한선 기준 아래에서 메인선, 파란색 메인선이 빨간색, 주황색 시그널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은 거 확인되셨죠? 첫 번째 조건 충족되었고요. 그렇다면 두 번째 조건 OSMA의 제로 라인을 기준으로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 충족되었죠? 그럼 충족된 이 포인트가 포인트 타점이 되고요. 그 다음 캔들에서 매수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양봉 나와서 실현되셨네요. 그 다음에 그 옆에를 보니까요. 요거는 매도 포인트 타점이에요. 매도 포인트 타점의 첫 번째 조건, 상한선 위에서 데드 크로스, 메인선이 시그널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어야 됐죠. 여기서 정확하게 아래로 뚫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 OSMA의 제로 라인 기준으로 위쪽에 올라와 있나를 확인하니까 위쪽에 올라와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다음 캔들에서 매도로 투자하시면 되는데 다음 캔들 음봉 나온 거 확인되시죠? 승률이 꽤 좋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여기도 매수 포인트 타점이네요. 하한선 기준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 메인선이 시그널선을 위쪽으로 뚫었고, 그러면 첫 번째 조건 충족된 거 확인하셨으면 두 번째 OSMA 제로 라인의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고 보니까 아래에 확인해 있네요. 첫 번째, 두 번째 조건 모두 충족되었으니까 이 다음 캔들에서 매수 투자하시면 되는데 깔끔한 양봉이 나왔네요. 요렇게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법 타점이 많이 있죠. 요거는 매도 포인트 타점이네요. 상한선 위에서 데드 크로스로 메인선이 시그널선을 아래로 뚫었고요. 그리고 OSMA 기준선의 위쪽에 있는지 확인하니까 확인되었습니다. 다음 캔들에서 매도. 꼬리도 없이 음봉, 뚝 떨어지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도 매도 포인트 타점이에요. 똑같죠? 첫 번째 조건 충족되었고요. 데드 크로스, 상한선 위에서 데드 크로스, 그리고 OSMA 기준선의 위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 캔들에서 매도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됐죠? 요것도 마찬가지네요. 그러니까 좀 가깝게 타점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요 강좌 같은 경우는 1분 거래가 아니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분당으로 따지면 1분 포인트 강좌랑 비슷한 빈도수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요거 매도 포인트 타점 첫 번째 상한선 위에서 데드 크로스 확인되었고요. 기준선 위쪽에 있는 거 확인되었습니다. 그 다음 캔들에서 음봉인데 거의 십자예요. 요런 거 조금 위험할 수 있었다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매수 포인트 타점 하한선에서 좀 하한선 기준선을 간당간당하게 걸쳐 있긴 하지만 거의 아래라고 봤을 때 골든 크로스, 하한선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라고 확인을 하고, 두 번째 조건도 기준선 아래에 있는 거 확인되니까 그 다음 캔들에 매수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꼬리도 없이 요것도 바로 양봉으로 치고 올라가는 거 확인되셨죠? 요런 식으로 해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지금 체크는 여기까지 해놨는데 조금 격이 나는 것도 체크를 해드리고 싶은데 격이 나는 게 거의 없어요. 요것도 그렇고 요 경우에 격이 났네요. 요게 요 포인트 타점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체크를 안 해놨지만 요거는 매도 포인트 타점이겠죠. 왜냐하면 첫 번째 조건 상한선 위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아래로 뚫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에서도 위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이 캔들이죠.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 캔들에서 음봉이 나와야 되는데 다음 캔들에서 바로 음봉이 나오지 않았어요. 여기서 보니까 양봉이 살짝 올라갔다가 그 다음 캔들에서 떨어지긴 했지만, 만약에 요거를 보시고 요 타점을 확인을 하시고 여기에서 그 다음 캔들에 매도를 투자하셨다면 격이 나는 경우가 되었겠네요. 요런 식으로 아무리 포인트 타점이라도 100% 될 수는 없다. 이렇게 확인하셔서 조심조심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보시면 타점 찾는 방법 잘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승률도 어느 정도 잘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해 봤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초단타 매매는 디테일한 지표 설정이 아주 중요하니까요. 꼭 자료를 받으셔서 확실한 타점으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포인트 타점을 잘 찾는 방법은 여러 번 반복해서 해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헷갈리거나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지만 몇 번 해보시면 어느 순간부터 패턴이 보이고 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포인트 타점을 잘 익히셔서 매일 꾸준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